안녕하십니까, Kansas harmo입니다. 오늘은 에, 우리 호중 가수님의 최애곡 레퍼토리죠. 에, Core Ngrato, 아, 이런 예, 노래입니다. 무정한 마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까타리 까타리, 처음에 나오는 여인의 이름을 부르면서 시작하는, 시작하는 이 노래가, 이 깐소네가 에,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까타리라는 이름이 나오기 때문에 이 노래는 또 까타리 이렇게도 부르기도 하죠. Core Ngrato 이렇게도 부르고요. 무정한 마음. 어쨌든 이 곡은 우리 호중 가수님의 목소리가 너무나도 잘 어울리고 어떤 세계적인 성악가들도 이 노래를 부르는데 그 어떤 성악가보다 아 저는 그 목소리의 그 질량, 뭐 목소리에 무슨 질량이 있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그 질, 아 목소리의 그 파워풀하고 그 어? 그런 것이 정말로 어, 세계적인 성악가의 에, 반열에 올라서도 조금도 손색이 없는 에, 그러한 대표적인 곡입니다. 한국의 국보급 가수라는 칭을 붙여도 조금도 손색이 없는 이 에, 연주를 한번 들어봐 주시고, 끝부분에는 제가 가사를 에, 한국 가사, 이태리 가사를 올려놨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Catari, Catari, perché me dice sti parole amare, perché me parli o core me turmiente, Catari, non te scordà ca t'aggio date o core, Catari, non te scordar. Catari, Catari, perché me a dicere sto parlata me da spasame tu non ce pienza stu dole mio, tu non ce pienza stu non te nel cuore. Core, core ingrato, t'hai pigliata vita mia, tu Tutto è passato e non c'è pienze cchiù. Catarì, Catarì, perché me dice sto parlato me da sposa me tu non se pienza stu dole mio, tu non c'è pienza stu non te nel cuore. Core, core ingrato, t'hai pigliata vita mia, tutto Passato e non ce piense cchiù. Tutto è passato e non c'è piense cchiù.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감상을? 네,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국보급 성악가라는 것은 증명하고도 남는 아, 그런 파워풀하면서도 감정과 뭐 하나 우리들에게 에, 빠질 수 없는 그런 무대였죠. 네, 이런 게 바로 이제 우리 호중 가수님이 앞으로 어, 이제는 그 무슨 오케스트라에 큰 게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할 필요도 없이 연주자, 예, 연주자 말하면 지금 피아니스트 한 분만 있어도 충분한 무대를 만들 수 있는 예, 그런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더 이상 이제 제가 이제 요 부분 이게 챔버 어, 그 뮤직, 그러니까 실내에서 하는 그런 게 이 그 있거든요. 그런 이제 음악회가 아주 그 인류 세계 인류 어, 성악가들도 어, 이렇게 에, 저기 자기 갈라 콘서트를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곡 한 많아야 한 열두 곡 정도 이렇게 불러서 이제 쫙 나와서, 근데 길지도 않은 시간이 길어야 한 시간 좀 넘게 한 시간 반 그 정도 이제 공연을 하죠. 이런 공연이 이제 클래식의 이제 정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앞으로 저는 이렇게 소망합니다. 우리 호중 가수가 이렇게 큰 무대에만 이렇게 몰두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작은, 예, 많거든요. 뭐 지방에도 이런 그게 많아요. 뭐 좋은 그 실내에 있는 그, 그 음악 그 자기의 저기 성악할 수 있는 뭐 그런 게 많으니까 우리 걱정 안 해도 되는데, 예, 그런 게 한 가지 방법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려 보는 거죠.
예, 그리고 마지막에 에, 제가 이제 빨간 줄 쳐놓은 데가 있잖아요. 거기에 그 우리 테너 가수 중에서도 고음을 내는 텐, 그러니까 일반 가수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A 플랫보다도 어, 더 높은, 에, 그러니까는 A 플랫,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A 샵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도가 예, 저, 높다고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막 자기가 반음 반음이 두 개가 합쳐갖고 일 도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어쨌든 그만큼 높은 음이에요. 그게 에, 거기 에, 그러니까 시, 어쨌든 그런 게 뭐 음악적인 뭐 음계 따지고 그런 건 지금 얘기할 뭐 저기 그게 아니라 우리 호중 가수님이 아주 이 영어로 brilliant하다 뭐 이게 아주 이게 보석처럼 빛나는 그 빵빵하게 쫙 나오는 그 테너의 그 음색, 이게 지금 여기서 터진 거예요. 이, 이런 게. 그래서 이런 게 이렇게 실내에서 우리 호중 가수님이 쫙 불렀을 때 에, 우리는 이제 충분히 만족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진짜 뭐, 뭐 케이비에스에서 안 불러도 되고 에스비에스, 엠비씨 뭐 이런 거 안 나가도 된다는 뜻이 이제 우리 에, 아리스님들은 이런 거를 원하는 거죠. 물론 많은 사람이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는 우리 호중 가수님이 이런 연주회를 아, 많이 하면, 많이 하면은 이제 에, 오늘은 이 사람도 갔다 내일은 저 사람도 갔다 하면서 가면은 이제 자기한테 돌아오는 게 이제 순번이 또 있겠죠. <laughs> 저는 그렇게 <laughs> 지금 갑자기 인사를 하고서 말미에 이게 생각이 나네요. 아, 제가 요 영상은 다시 한번 올려야겠어요. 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Kansas harmo였습니다. 안녕히 계시고요. 건강하시고 평강하십시오.